안녕하세요. 회사 실무에 힘을 주는 엑셀 강의를 진행하게 된 서정아 강사입니다. 제가 준비한 두 번째 내용으로는 실무 활용으로 해서 기본 다지기에서 배우셨던 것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께서 꼭 아셔야 하는 실무 함수, 그리고 서식 변경하는 방법, 그리고 첫 번째로 피벗 테이블의 생성 조건과 만들어 보는 방법을 익히셨다면 여러 가지 응용하는 방법과 다중 피벗 테이블, 그리고 그룹으로 내가 원하는 표를 만들어 볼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시각적인 표현까지 진행을 해볼 거고요. ERP 시스템이라고 해서 우리 회사에서만 사용하는 인터넷 시스템에서, 그러니까 외부 데이터에서 다운로드한 파일들을 가공하는 방법까지 해서 정리하는 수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오마이스쿨에서 진행하는 강의를 직접 실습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업무 능률을 올릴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수업을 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
우리가 사용하는 단어 중에 의미적인 높낮이가 있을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차장, 사원, 부장, 대리, 과장이라고 하는 게 있을 때 사원 밑에 차장이 있으면 의미적인 순서에서는 문제가 좀 있겠죠. 대리 밑에 부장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럼 이것도 부장 위에 대리가 있으면 의미적인 순서에 문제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느냐? 다시 들어갑니다. 정렬 및 필터에 사용자 지정 정렬이라고 하는 거 들어가요. 사용자 지정 정렬. 자, 되셨다면 직급을 기준으로 하는 거는 맞는데 단순하게 오름차순 할 건지 내림차순 할 건지가 아니라 이거는 가나다라 순서가 오름차순인 거죠. 그리고 다나가 순서가 내림차순이에요. 그러면 그거 말고 내가 원하는 순서 사용자 지정 목록으로 정렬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자, 클릭해 보실게요. 자, 클릭을 하셨다면 사용자 지정 목록이 나오는데 여기서는 이러한 식으로 아래쪽에 써있죠. 엔터 키를 누르세요 라고 하는 말 보이시죠? 자, 그러면 우리 순서대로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장이라고 하는 거 눌러서 입력하고 엔터, 차장 눌러서 엔터, 과장, 과장, 엔터, 대리 엔터, 사원이라는 이 순서대로 정렬할 거야 라는 의미로요. 엔터를 입력하면서 순서를 입력하시고요. 추가 버튼을 누르셔서 확인하시면 돼요. 자, 추가 버튼 확인까지 누르셨다면 잠깐 여기를 한 번 더 눌러봐요. 우리는 부장, 차장, 과장, 대리, 사원 순이라고 하는 것만 입력을 했잖아요. 근데 기본적인 오름차순, 내림차순 때문에 여기서도 반대적인 순서인 사원, 대리, 과장, 차장, 부장 순으로도 정렬이 하는 것을 제공해 주는 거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원하는 순서 선택하셨다면 확인해서 정렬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같은 팀 안에서요, 내가 원하는 순서에 의해서 정렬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어요.